자, 정식 시작하기 전에 지금 사전 설명한 것들을 우리 교재 표현으로 이제 갈아타야 되는데, 자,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중3쯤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강조하는 게 있죠. 어떤 내용에 대해서 정확한 정의를 할 줄 알고 설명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하는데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뭐니? 라고 이야기할 때 지금처럼 대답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정확한 표현은 전개의 역연산이라고 표현해요. 전개하는 것의 역연산. 반대로 오는 연산이란 뜻인 거야. 전개를 거꾸로 따라오는 게 인수분해인 거야. 자, 이 말뜻 이해되죠? 방금 말한 것처럼. 그럼 이제 각종 앞에서 배웠던 전개된 식의 모든 반대된 모습을 다 볼 거예요. 전개된 식을 거꾸로 다 추적을 해볼 거야. 인수분해 단원에서는 그걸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사전에 이야기한 것들 중에 한 방에 못 올 수도 있다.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연습으로 모두 극복이 가능한 정도만 제시가 될 겁니다. 그 규칙성에 집중을 해서 들으셔야 되고요. 또한 우리가 중등 인수분해에서 그대로 고교 인수분해 과정으로 지금의 했던 내용 중에 특히 마지막 5번, 6번은 그대로 아주 기본이 되는 인수분해를 쓸 거예요. 그것의 심화 내용까지를 우리 같이 공부할 거예요. 5번, 6번의 인수분해의 심화 내용. 그래야 우리 고1 인수분해 할 때 수월하게 가요. 거기까지를 우리는 시험에 나오는 난이도와 상관없이 거기까지 정복을 해야 된다라고 지금 연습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나중에. 맨날 선생님이 하는 얘기 있죠? 어차피 100번 할 거 지금 미리 하자. 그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인수분해다라고 하는 건 전개의 반대 연산 과정이라는 걸 설명을 했고요. 자, 그러니까 넌 대체 누구를 곱해서 나온 거니? 그걸 찾으러 가겠다는 거야. 그러면 이 인수분해의 아주 유사한 형태의 분해를 여러분들이 배우셨는데 그게 뭐냐? 소인수분해라고 하는 걸 그래서 배운 거야. 소인수분해. 지금 소인수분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중1 때 배우나요? 중1 때 배울 겁니다. 그죠? 소인수분해와 인수분해를 비교해서 쓰고 있어요. 그러면 소인수분해가 뭐였는지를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수를 보면 12라고 하는 게 2의 제곱 곱하기 3이래요. 그러니까 어떤 소인수들을 곱해서 얘가 나왔니? 그게 소인수분해의 뜻인 거야. 그러니까 아, 이 두 개와 3 하나를 곱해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2의 제곱 곱하기 3이라고 하는 곱셈이었는데 그것을 반대로 찾아내는 게 소인수분해였다. 어떤 소인수들로 곱해져 있니? 그러면 여기 나오고 있는 x에 대한 2차식을 보면 이 2차식은 어떤 인수들을 곱해서 나온 거니? 라고 되는 거야. 얘는 어떤 소수를 곱해서 나온 거니? 소수인 인수? 소인수를 곱해서 나온 거니? 그 뜻이라면 얘는 어떤 인수를 곱해서 나온 거니? 이 뜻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x 플러스 3, x 플러스 5 하나하나를 우리는 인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내 친구 인수. 중학교 동창 인수 있었는데 얘기한 적 있었을 거예요. 수업 시간에 무지하게 분해당했습니다. <laughs> <laughs> 너 좀 분해하자. <laughs> 수학 선생님이 항상 그러셨는데 그 친구가 성격이 좋아서 저 오늘 잘 분해해 주세요. <laughs> 이랬어요, 수업 시간에. 자, 그래서 이제 x 플러스 3과 x 플러스 5를 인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용어를 잘 알아야 돼요. 근데 정확하게는 자, 우리 12의 약수가 몇입니까? 12의 약수? 12의 약수는 1, 2, 3, 4, 6, 12 뭐예요? 저 소인수분해의 결과를 통해서 모든 수의 약수가 1이고요. 그 1과 소인수 2를 곱한 거, 3을 곱한 거, 2 두 개 곱한 거, 얘네들이 모두 약수란 말이야. 이 약수라고 하는 말과 인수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이에요. 유사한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이 인수라고 하는 말은 지금의 자연수에서의 약수라는 말과 비슷한 말인 거예요. 그러면 정식 명칭은 x제곱 더하기 8x 더하기 15의 인수가 누구니? 라고 하면 1, x 플러스 3, x 플러스 5, x 플러스 3 곱하기 x 플러스 5예요. 이렇게 대답하는 게 정확한 인수의 모든 표현이에요. 그 중에 다항식이기 때문에 상수는 보통 생략합니다. 1은 생략해요. 다항식이라서. 자, 어떤 구조인지 이해되겠어요? 이렇게 쓰는 게 정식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2차식의 인수를 모두 말해봐라. 그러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각각의 하나씩의 1차식과 모두 곱한 것까지를 인수로 대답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정식 명칭이에요. 자, 그래서 자연수에서의 약수와 다항식에서의 인수가 거의 같은 거다. 거의 같은 건데 1이라고 하는 애는 곱해져 있지만 뺀다. 플러스 1 마이너스 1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항식에서는 뺍니다. 그러니까 인수를 선생님이 이 얘기는 왜 했냐? 인수가 누구니? 그러면 얘네 둘에서 멈추면 안 되고 얘까지 인수라는 걸 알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얘까지 인수의 정식 명칭이. 자, 그래서 소인수 분해하는 과정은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직접 하나하나 나눴죠. 가장 작은 소수인 2부터 나눠지고 안 되면 3으로 나누고 안 되면 5로 나누고 7로 나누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인수 분해가 쉬운 게 아닌 겁니다. 일일이 다 나눠야 되잖아. 며칠 전에 우리 꼬맹이가 질문을 해요. 아빠 이게 누구의 배수인지 어떻게 알아요? 얘 아직 그거 안 배웠거든. 나누어서 떨어져야 된단다. 근데 얘가 아직 두 자리 나눗셈도 안 배웠거든. 그게 문제지 왜 했는지 난 진짜 신기한데 숫자를 얼추 떠올려 보면 1008이었나? 1018이었나? 뭐 이게 11로 나눠 떨어지나요? 이런 질문이었어. 어? 이거 안 나눠 떨어지네? <laughs> 1001 정도로 하면 나눠 떨어지나? 그러네요.
아니 이거를 얘가 아직 안 배웠단 말이야. 근데 1001과 뭐 예를 들면 1001과 55에 공배수 문제였나 공약수 문제였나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얘한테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나. 1001 나누기 11을 못 하는데. 그러니까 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 있잖아. 선생님은 초등 이 이야기를 선생님이 이 아이의 눈높이에 이야기하기가 힘들다니까. 그래서 이제 떠오른 게 원래는 이제 나눠 떨어지라는 게 여기서 11씩 계속 빼갖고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laughs> 그래야 되니까 적당히 11 곱하기 얼마치가 나오는지를 해서 빼거라. <laughs> 이렇게 해서 계속 빼라고 나눠 떨어진지를 확인하라고 했는데 맞게 설명한 건지 모르겠네. 자, <laughs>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러니까 직접 나누기 때문에 소인수분해도 사실은 쉬운 게 아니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나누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거야. 얘 2로 나눠져, 3으로 나눠져, 7로 나눠져, 13으로 나눠져. 이런 게 잘 보이니까 소인수분해를 하게 된 겁니다. 사실은 처음 할 때 쉬운 게 아니었을 거예요. 그 연습의 과정을 우리가 이제 인수분해 과정에서 경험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용어 설명 이해됐죠? 자, 인수분해가 뭐야, 지우라?
합의 모양을 곱의 모양으로 나누는.
<gasps> 그래요. <laughs> 자, 합의 모양을 곱의 모양으로 만드는 거. 틀린 건 아닌데 선생님이 그렇게 말한 얘기 없어서 놀랐어요. <laughs> 자, <laughs> 예진아, 인수분해가 뭐야?
다항식을 인수의 곱으로 나누는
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거. 그렇죠. 그것도 틀린 말 아닌데 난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어서. <laughs> 자, 윤지야, 인수분해가 뭐야?
전개의 역.
그래, 전개의 반대 연산 과정. 요 정도가 이제 선생님이 얘기한 거였어요. 자, 우리 다 딴 데 보고 얘기하나 봐. 자, <laughs> 자, 공통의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나온 게 공통인 인수 이런 말이 나왔어요. 공통인 인수. 자, 그러면 인수라고 하는 건 방금 전 하나의 식, 하나의 식, 하나의 곱으로 만들어진 식으로 만들어라는 얘기가 인수분해였는데, 그러면 공통인 인수가 있어? 각각의 항에 공통으로 곱해진 애가 있어. 이게 공통인수예요. 그래서 아까 곱셈 공식의 처음 시작이 뭐였냐면 a 곱하기 m 플러스 n 정도 이거였죠? 그럼 얘가 am 더하기 an이 됩니다. 자, 그러면 원래 이제 얘는 분배 법칙이라는 이름으로 여러분들이 배웠어요. 근데 이걸 이렇게 쓰는 것도 분배 법칙이라고 배웠어요. 근데 이걸 이제 인수분해라는 멘트로 갈아타는 겁니다. 분배 법칙을 곱셈 공식, 인수분해 이렇게 갈아타는 거예요. 두 개를 한 번에 분배 법칙이라고 배웠는데, 자, 이제 공식의 이름을 갈아타자. 인수분해. 그러면 인수분해 한다라는 게 뭐냐? 지금 보니까 얘가 누굴 곱하면 나왔을까? 이거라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M과 N에 각각 곱해진 게 똑같은 게 있다. 그러면 AM의 인수가 누구예요? A와 M. 이게 인수라고 그랬잖아. AN의 인수가 A와 N 이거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AM과 AN이 가지고 있는 같은 인수, 그걸 공통인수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면 같이 가지고 있는 이 A를 공통의 인수입니다 라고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각각의 항이 같이 곱하고 있는 수나 문자입니다. 그러면 그 같이 곱해진 거니까 같이 곱해진 녀석으로 이렇게 묶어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그게 A 곱하기 M, 그 다음 A 곱하기 N, 부호는 플러스를 이렇게 갖다 붙여주는 게 요게 공통인수로 묶어주기 인수분해의 시작입니다. 모든 인수분해의 시작은 공통인수가 있으면 공통인수로 묶어주는 거예요. 모든 인수분해의 시작은. 그래서 이 덩어리를 먼저 빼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연습을 해볼까요? 자, AX, AY. 공통으로 누가 곱해져 있어요? A가 곱해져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를 한다면 A 곱하기 X 빼기 A 곱하기 Y니까 자, A에다가 처음에 누굴 곱했다? X. 그 다음은 마이너스 Y 이렇게 묶어준다. 인수분해 시작. 되겠습니까? 자, 다음에 공통인수를 찾아라. 공통으로 곱해진 수나 문자라 그랬어요. 그러면 숫자 3과 9에도 공통인 게 있어야 돼요. 몇이에요? 3. 그 다음 x와 x제곱이니까 x 하나, y 세제곱과 y제곱이니까 y제곱이 공통인수 이렇게 찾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공통인수를 써주고 곱한 게 쟤야. 얘랑 곱한 게 3xy 세제곱이야. 그럼 여기다 뭐 곱했어? Y. 이렇게 곱한 게 얘야. 그럼 얼마 곱했지? 마이너스 3 x 하나. 자, 이렇게 되는 게 인수분해를 완료한 식인 거야. 자, 처음부터 잘 따라와야 돼요. 따라왔어? 자, 우리가 많이 쓰지만 어려워하는 것 중에 마이너스 1로 묶어주는 인수분해가 있어요. 마이너스 1로 묶어주는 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이런 겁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그러면 둘 다 마이너스 1이 곱해졌다는 뜻 이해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1로 묶어서 이렇게 씁니다. 그럼 마이너스 1로 묶으니까 이게 얼마예요? x. 여기 얼마예요? 플러스 y. 우리가 자주 쓰는데 공식으로 따로 안 나와요. 자, 이런 거예요. 자, 마이너스 x 플러스 y가 있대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할까? 왜 플러스 1인데 마이너스 1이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1 두 번 곱하면 플러스 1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여기도 곱해져 있고 여기도 곱해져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로 곱해서 여기가 얼마? X가 되고요. 자, 여기 얼마예요? 마이너스 y가 되는 겁니다. 특히 특히 두 번째의 요 조작을 우리가 다른 복잡한 식에서 종종 할 거다. 마이너스 1로 분배 법칙, 인수분해에서 공통인수, 여기가 마이너스 y가 되는 거 되겠습니까?
네.
요런 식이 공통인수로 묶어주는 거에 확장된 모습인 거예요. 공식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가 많이 할 모습이다. 자, 일단 공통인수 이해됐죠? 자, 다음은 이제 드디어 첫 번째 인수분해 공식 다운 인수분해 공식이 나왔어요. 자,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 a제곱 빼기 2ab 더하기 b제곱. 자, 방금 전 써보세요 했더니 다 잘 썼어요. 자, 그러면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은 누구를 곱해서 나왔습니까? A 더하기 b의 완전 제곱을 전개해서 나온 거였어요. 자, a제곱 빼기 2ab 더하기 b제곱은 누구의 전개였습니까? A 빼기 b의 제곱이었어요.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쓰는 게 인수분해 공식 1번, 인수분해 공식 2번, 인수분해 공식 3번 이 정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공식을 보면 얘인 게 잘 보이잖아. 그럼 얘가 바뀌는 걸 예상을 해서 이 구조적 특징을 익혀야 돼요. 구조적 특징. 자, 완전제곱 공식의 구조적 특징은 자, 앞으로 여러분들이 뭘로 구분해야 되냐? 인수분해는 항의 개수와 항들의 특징으로 보는 거예요. 항의 개수. 항 몇 개짜리의 인수분해입니까? 3개짜리입니다. 이거 고교 과정까지 공통된 내용이에요. 자, 항 3개의 인수분해를 볼 때 특징이 첫 번째 항, 세 번째 항. 자, 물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자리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딘가에 뭐가 있습니까? 제곱의 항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제곱의 항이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완전 제곱을 의심하는 거야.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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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나올 거는 얘인데, 얘네인데, 그러면 누굴까? 그럼 제곱이 된 값과 제곱이 된 값이 있는데 그걸 둘을 곱해요. 거기다가 2를 곱해요. 둘을 곱한 값에 2를 곱한 게 들어가 있으면 완전 제곱 공식의 구조가 되는 거예요. 자, 일단 항 3개가 저 순서로 나온 게 제일 많이 나올 거니까 저 순서대로 일단 구조를 우리가 익힙니다. 첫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누군가의 제곱으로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로 제곱으로 되어 있고 그 제곱근 중에 둘, 정확하게는 양의 제곱근만 이렇게 둘 뽑아서 거기에 두 배 한 개 들어가 있으면 2ab, 2ab 이 구조를 얘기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때 AB의 완전 제곱이 확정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호는 플러스일 거냐 마이너스일 거냐. 둘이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일 거고요. 둘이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일 거예요.
왜? A제곱의 제곱근 풀마 A, B제곱의 제곱근 풀마 B가 있는데 그 중에 둘이 부호가 같은 걸로 묶으면 플러스로 확정, 둘이 부호가 다른 거라면 마이너스로 대표돼서 쓰는 겁니다. 자, 우리 곱셈 공식에서 이 말 쓴 적 있어요. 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완전 제곱 같은 겁니다. 같은 거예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도 같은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써도 되고 얘를 이렇게 써도 돼요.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중복된 거니까 우리는 이 녀석도 얘로 쓰기로 하고 이것도 이걸로 쓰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풀풀 그러면 얘, 마마 그러면 얘인데 그냥 이걸로 쓰자. 마이너스 제곱하면 어차피 플러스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둘이 같은 부호로 쓸 거냐 다른 부호로 쓸 거냐는 여기로 쓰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첫 번째 특징. 항 몇 개? 세 개. 항 몇 개? 세 개. 그 다음 첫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제곱으로 돼 있어야 돼요. 누군가의 제곱. 어떤 항의 제곱. 그러면 그 제곱근 둘 곱한 두 배가 가운데 있냐? 제곱근 둘 곱한 두 배가 가운데 있냐? 그럼 완전 제곱이 확정인 거예요. 자, x제곱 4. 누구의 제곱이에요? X의 제곱이에요. 누구의 제곱이에요? 2의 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둘 곱하면 몇이에요? 2x죠? 그것의 몇 배? 두 배. 딱 이렇게 해서 확인한다는 거야. 이해돼요? 둘 곱한 거에 두 배. 잘 따라와야 돼. 특징. 지금 심혈을 기울여서 설명해 줄 테니까 <laughs> 잘 따라와. 헷갈리면 이거 끝장이야, 인수분해는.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식을 우리 교재는 공식대로 써놓고 있는 거예요. 공식대로. 이 공식대로 따라가면 못 익혀요. 선생님 말하는 대로 다 따라와요. 자, 그래서 여기가 2가 된다. 자, 다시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4. 앞에가 제곱이고 뒤에가 제곱이야. 그러면 x제곱 한 거랑 2제곱 한 거랑 둘 곱한 거에 두 배가 들어가 있으니까 4x. 오케이. 그러면 x 더하기 2의 제곱 여기로 오는 거예요. 우리 결론은. 두 번째 줄을 선생님이 지금 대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네모칸은 채우지만. 자, 네모칸 채우기에 내용은 요거 알고 있으면 그냥 저절로 돼요. 이해됐어요? 자, 두 번째. 뭐 보라고요? 누구 제곱? 5의 제곱. 누구 제곱? 3의 제곱. 오케이. 제곱 제곱. 완전 제곱식을 확인해보자. 그럼 둘 곱하니까 얼마다? 15a다. 두 배 하니까 얼마다? 30a다. 맞네. 완전 제곱 확정. 그러면 5a 빼기 3의 완전 제곱 이리로 가는 거라고. 어? 5a 부호 반대 3의 제곱. 자, 물론 여기는 2ab 이렇게 채워질 수 있겠죠. 자, 완전 제곱 어떻게 확인하는지 이해됐습니까? 자, 세 번째 봅니다. 누구 제곱? X의 제곱. 누구 제곱? 5y의 제곱. 자, 둘 곱하면 5xy. 둘 곱하면 5xy 곱하기 2배. 아, 그러면 완전 제곱이 확정이다. 누구로? X와 5y의 제곱으로. 부호는 공통부호니까 플러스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이해됐어?
네.
선생님이 쓰는 거 지금 쓰는 거 급급한 게 아니라 이해하는 거 따라가야 돼. 이해하는 거. 자, 몇의 제곱? 3a. 누구 제곱? 7. 둘 곱하면 얼마? 21a. 그것의 2배. 맞습니까? 네. 그러면 완전 제곱 확정. 누구누구? 3a 마이너스 7의 제곱. 자, 요게 완전 제곱 공식의 인수분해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은 당연히 완전 제곱 있는 것만 보기 때문에 당연한 건데 이제 막 섞여 있는 식에서 이걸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항 3개. 한번 우리는 항 3개 아니면 2개짜리 봅니다. 지금 중3에서는. 항 3개야? 그럼 제곱 제곱 있어? 그럼 완전 제곱을 먼저 의심해서 이 구조가 맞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다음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인수분해요. 자, 쟤도 어디서 왔는지는 알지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누굴 곱해서 나왔다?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나왔다. 이건 다른 거 없어요. 자, 얘는 항이 몇 개짜리입니까? 2개. 항이 2개. 항 2개짜리 인수분해는 얘밖에 없습니다. 응? 아까 애들은 다 항 3개짜리예요. 뒤에 나온 거 다 항 3개짜리야. 그러니까 항이 몇 개인지를 보고 어? 항이 2개야? 제곱 빼기 제곱이야? 합차. 이렇게 하는 거야. 항이 2개인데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야? 그러면 제곱된 거 둘, 더한 거 곱한 거, 아니 더한 거 뺀 거 그냥 이렇게 쓰면 끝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수분해의 구조를 알아내느냐 못 알아내느냐의 게임인 거예요. 이 구조를 알아냈다라는 건 아, 얘를 전개해서 온 거구나. 그걸 안다는 뜻인 거예요. 자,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합차 인수분해입니다. 완전 제곱 공식 합차. 이름을 합차라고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이렇게 쓰는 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합차. 합차. 항 몇 개짜리? 제곱 마이너스 제곱. 그러면 제곱 플러스 제곱은요? 합합! 맞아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laughs> 낚이라고 한번 해본 거예요. <laughs> 항 두 개에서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입니다. 제곱 마이너스 제곱만 우리 공식이에요. 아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아주 아주 어려운 공식이에요. <laughs> 그걸 인수분해 하려면 나중에 희한한 걸 배워야 돼요. 자, 그래서 우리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만 배운다. 합차. 구조를 알아보자. 항 몇 개? 두 개. 항 몇 개? 두 개. 두 개가 어떻게 생겼어? 제곱 마이너스 제곱으로. 그러면 각각의 제곱근 더하고 뺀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풀만 있는데요. 그냥 A, B로 대표해서 쓰는 겁니다. 자, 항 두 개. x제곱에서 6의 제곱이에요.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확정. 자, 9a제곱 빼기 4b제곱. 자, 9a는 누구 제곱입니까? 3a의 제곱. 4b는요? 2b제곱. 자, 그러면 합차. 3a하고 2b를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다. 자, 3번입니다.
B의 제곱 빼기 누구 제곱? 2분의 A의 제곱이에요. 자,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다. B하고 2분의 A, B하고 2분의 A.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다. 이거 빼기 빼기 아니야. 한 번 더하고 한 번 뺀다. 됐죠? 자, 연습 하나 해볼게요. 4x제곱 마이너스 36y제곱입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2x 플러스 6y 2x.
자, 2x하고 6y를 더하기 빼기. 자, 이렇게 써요? 자, 인수분해 끝났어요? 그럼 틀리는 거예요. 어디가 틀렸을까요? 자, 어디가 틀렸을까요? 빠밤 빠밤 빠바밤. 선생님의 멘트를 잘 들었나 확인하는 문제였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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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뭐가 틀렸지?
인수분해 시작은 뭐라 그랬죠? 모든 인수분해 시작은 뭐부터 하라 그랬죠?
어, 전개?
땡땡 인수로 묶어줘라.
공?
공통인수로 먼저 묶어줘야 되는 겁니다. 공통인수. 4로 먼저 묶어줘야 되는 거예요. 4로 먼저 묶어서 얘를 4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9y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로 안에가 더하기 빼기로 인수분해 돼. 이렇게 해야지 맞는 인수분해입니다. 그러면 위에 게 왜 틀렸냐? 이렇게 틀릴 리가 없는데 당황했잖아. 그치? 왜 틀렸냐? 아직 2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덜 빠졌어요. 2라고 하는 공통인수가 덜 빠졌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왔다. 공통인수를 먼저 못 묶어서 왔다. 그러면 여기서 2가 밖으로 빠져서 x 플러스 3y가 나오고 2가 밖으로 빠져서 x 마이너스 3y가 나오는 걸로 한 번 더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최종적으로 마무리한 인수분해는 모두 공통인수가 빠진 채로 곱의 덩어리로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공통인수 있는 채로 곱의 덩어리인 괄호항이 만들어져서 틀린 겁니다. 최종적인. 자, 그러니까 뭐 조심해야 되는 부분 뭔지 이해됐죠? 그러니까 이런 게 제곱 마이너스 제곱 별거 아닌 건데 틀리고 나서 왜 틀렸나 할 때가 이럴 때입니다. 깜짝이야. 나 새 가슴. <laughs> 과하게 놀랄 때가 있어요, 쌤이. 자, 일단요. 3번 유형까지를 먼저 연습을 해볼게요. 자, 핵심 문제 1번입니다. 다음을 공통인 인수로 묶어서 옳게 한 것이 누구냐? 자, 우리는 연습이니까 1번부터 5번까지를 다 맞게 한번 해봅시다. 자, 1번 공통인수. 누가 덜 묶였어요? X가 덜 묶였어요. 그러니까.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3x, 여기도 마이너스 3x, 마이너스가 들어온 겁니다. 자, 그러면 1번이 마이너스 3x, 그럼 곱하기 얼마? X. 곱하기 얼마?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야지 맞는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자, 2번입니다. 자, 누가 공통으로 곱해졌다?
B, B, B 곱하기 2A, B 곱하기 B. 이렇게 돼야지 맞죠? 2번도 틀렸네요. 자, 3번. 아이쿠, 이런. 맞구나. 자, 세 개 항이지만 공통으로 곱해진 거 누구예요? A, A, A. A, A, A. <laughs> 요즘 제일 많이 쓰는 건전지. 자, <laughs> A로 묶어서 곱하기 3A 곱하기 마이너스 5B 더하기 7. 맞죠? 자, 3번은 맞는 겁니다. 자, 4번. X 하나, Y 하나. 숫자는 2. 2, X 하나, Y 하나. 자, 2XY 곱하기 얼마? 4X. 2XY 곱하기 마이너스 2. 2XY 곱하기 마이너스 9, Y 하나. 4번도 맞나요? 아, 4번도 맞네요. 자, 뭐 5번 틀렸을 텐데. 자, 여기 보니까 공통인수는 하나의 항만 공통인수가 아니라 지금 보니까 x 빼기 y, 여기는 y 빼기 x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얘랑 같아져요? 둘 다 부호를 바꾸면 같아지죠. 어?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를 안으로 하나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x 빼기 y가 되고 여기가 플러스 b에 마이너스 y 플러스 x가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같아지는 거예요. X 빼기 y로. 그러니까 이 괄호 자체가 공통인수가 되는 겁니다. X 빼기 y로. 자, 그러면 x 빼기 y에 곱하기 누구? A 곱하기 b 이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공통인수로 묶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5번에 맞는 형태는 지금 얘가 되는 겁니다. A 더하기 b가 돼야지 맞다. 자, 이렇게 마이너스로 묶어주기가 종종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의 순서를 보고 부호만 바꾸면 되겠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저기 나와 있는 식을 이렇게 연습해 볼게요. A의 x-y에 플러스 b에 y-x가 돼 있대요. 더 이상 진행되는 겁니까? 안 되는 겁니까? 지금 얘하고 얘하고 순서 바꾸면 된다 그랬잖아. 그럼 이 플러스 1에는 뭐가 있는 거라고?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 있는 거라고. 그럼 그 중에 하나를 안으로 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b에 x 빼기 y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부호 조작은 플러스를 우리가 마이너스로도 마음껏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x 빼기 y가 만들어지니까 x 빼기 y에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필요에 의해서 항의 순서를 바꿔줘도 되는 부호 조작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안 보이고 우리가 익숙해져야 되는 인수분해일 겁니다. 자, 공통인수로 묶어주기는 각각의 덩어리에 공통으로 곱해진 걸 말한다. 자, 2번입니다.
다음을 인수분해하세요. 자, 지금 선생님이 같이 안 풀어드려도 풀 수 있어야 돼요. 설명 끝났으니까. 자, 완전제곱 공식의 구조는 첫 번째 항이 몇 개? 세 개. 그 다음 첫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이 뭐다? 완전제곱. 그 둘 곱한 거에 2배. x제곱, 6의 제곱. 6x의 2배. 맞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조금씩 이제 선생님이 간소화할게요, 표현을. 그럼 x 부호는 마이너스 6의 완전제곱. 자, 2번입니다. 자, 3x의 제곱, 5y의 제곱, 15xy의 2배. 오케이. 자, 그러면 3x, 5y 공통부호 완전제곱. 자, 누구 제곱? 2분의 1x의 제곱, 2y의 제곱, 둘 곱하면 xy 2배. 됐죠? 자, 그러면 2분의 1x 플러스 2y의 제곱. 자, 4번은 띠용! 완전 제곱이 아닌데요? 뭐지? 뭐라는 거지 나한테? 세제곱이 왜 나와 있죠? 왜 이런 일이죠? 공통인수를 묶어주라는 겁니다. 먼저 공통으로 곱해진 거 x 몇 개? 하나. Y 몇 개? 하나씩이 다 곱해진 거예요. 그래서 먼저 x하고 y로 묶어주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xy 곱하기 4x제곱, xy 곱하기 마이너스 12xy, xy 곱하기 플러스 9y제곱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통인수를 왜 처음 묶어줘야 되느냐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괄호 안에를 보니까 어떻게 됐다? 누구의 제곱이냐? 2x의 제곱이다. 누구의 제곱이냐? 3y 제곱이다. 둘 곱한 거에 두 배를 했더니 맞다. 자, 그러면 앞에 xy고요. 뒤에 있는 게 완전 제곱. 어떻게 돼요? 2x 빼기 3y의 완전 제곱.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완전 제곱 공식까지 이해됐습니까?
네.
자, <clears throat> 2번까지를 끊었다가 연습하는 시간을 드릴게요. 앞에 다 안 했어요. 우리 수업한 것만 풀이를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